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차량 설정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홈이 이렇게 있죠. 홈에 있으면, 자, 설정에 들어가시면 어떤 걸 제가 얘기해 드리고 싶은 게 있냐면은, 간혹 가다가 그 전방에 추돌 사고가 있거나 아니면 전방에 보행자가 있을 경우 갑자기 그 자동으로 제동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딱 밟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은 여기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차량에 들어가시고 충돌 감지 시스템 설정. 자, 시스템 차량으로 들어가시고 충돌 감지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전방 추돌 감지 시스템 여기 들어가시면, 자, 끄기, 경고, 경고 및 제동이라고 있습니다. 저는 경고 및 제동으로 지금 해놨고요. 여기 쭉 읽어보시면 전방 추돌 감지 시스템은 감지된 앞차와의 추돌 가능성을 경고하며 추돌 경고를 하지 않을 경우 브레이크를 작동하여 추돌 사고의 심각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즉, 앞차와의 거리가 짧은데 제가 가속 페달을 밟았어요. 근데 앞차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그러면 저도 브레이크를 밟아야겠죠? 그런데 저보다 인간이 하는 수동으로 브레이크를 밟는 것보다 더 빨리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이 자동으로 추돌 경고를 표현을 해주면서 추돌 경고는 삐삐삐삐 소리가 나면서 전방 추돌 경고 LED 6개 빨간 불이 들어오면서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준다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제동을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게 항상 작동하느냐? 그러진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 2년 동안 차량 운행하면서 느낀 점은 50%는 자동으로 전방의 앞차와 이게 박을 것 같았는데 자동으로 긴급제동 시스템이 작동했고요. 나머지 50%는 작동을 안 했습니다. 50%의 확률이었고요. 그러니까 뭐 어찌됐든 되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더라. 그리고 보시면 충돌 감지 시스템 들어가면 전방 보행자 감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방 보행자 감지 시스템은 바로 앞에서 감지된 보행자와의 충돌이 임박했을 때 이를 알려주고 필요한 경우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적용하여 충돌의 심각성을 줄이거나 충돌을 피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제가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똑같습니다. 자, 전방에 보행자가 있어요. 사람이나 자전거 아니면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 사람이 있는데 곧 충돌할 것 같아. 곧 충돌할 것 같고 곧 내가 그 보행자를 이게 박을 것 같아요. 그럴 경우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이 자동으로 제동을 해준다는 겁니다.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작동을 시켜서 긴급 제동을 해준다는 거죠. 네, 이런 경우는 저는 한 20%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10번 중에 2번은 전방 보행자 감지해서 긴급 제동을 해줬고요. 나머지 80%는 그냥 삐비비비 그 경고음만 나오고, 자동으로 브레이크 제동해준 적은 없었습니다. 전방 보행자는요. 대신에 앞에 차량 전방 추돌 차량 입장에서는 보시면은 여기 전방 추돌 감지 시스템에서는 그래도 50% 확률로 그 앞차를 박지 않고 자동으로 제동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이 기능은 좋은 기능이기 때문에 저는 경고 및 제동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끄기도 되고 경고만 해줘도 되고 아니면 경고 및 제동까지 난 해주겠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안전 상황이니 경고 및 제동에 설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방 추돌 감지 시스템, 그 다음에 전방 보행자 감지 시스템 자동 제동 이 설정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 좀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